가끔 우리가 축구 경기 중계방송을 보면 중계하시는 분들이 빌드업이라는 말을 사용하는 걸 듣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불과 10여 년 전 축구 경기 중계방송에는 그런 단어를 듣지를 못했습니다. 과거에 우리나라 축구는 소위 말하는 뻥 축구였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잡으면 저 멀리 공격수에게 무조건 띄우면 공격수가 알아서 해결해야 되는 그런 수준의 축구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제는 프로 수준의 축구 경기에서 적어도 국가대표 수준의 경기에서는 그런 전술은 구사하지를 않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잡으면 미드필더에게 공을 주고 미드필더는 몸싸움을 통해서 혹은 개인기를 통해서 상대의 수비와 공격과 다투고 싸워서 이겨서 공격수에게 공을 전달합니다. 그러면 공격수는 자신의 개인기로 기량으로 골을 넣습니다. 축구 경기가 골을 넣어야 이길 수 있는 경기이기 때문에 골로 가기 위한 모든 과정을 빌드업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좋은 감독은 어떤 감독인가? 자기 팀의 다양한 빌드업 전략을 구사할 수 있는 감독이 좋은 감독입니다. 상대에 따라서 우리 팀 선수의 수준에 따라서 경기하다 보면 부상을 입어서 나가기도 하고 퇴장당하기도 하는데 그런 상황에도 어떤 빌드업 전략을 구사할 수 있느냐에 따라서 그 감독의 수준과 격차가 나타납니다. 물론 빌드업이 축구 경기에 해당되는 단어지만 이 말은 축구뿐만 아니라 우리 일상에서도 얼마든지 쓰일 수가 있습니다. 이를테면 청춘 남녀가 두 사람이 서로 만나서 호감을 가집니다. 그런데 어느 한쪽이 더 관심을 가집니다. 사귀어보고 싶습니다. 결혼도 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고도의 빌드업 전략이 필요합니다. 선물도 잘 줘야 되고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 환심을 살 수 있는 다양한 접근법들이 필요합니다. 마음에 든다고 다짜고짜 사랑합니다, 결혼합시다, 이럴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저런 빌드업을 통해서 상대의 마음을 얻어서 교제하고 결혼하는 겁니다. 전도도 역시 그렇습니다. 과거 전도는 예수천당 불신 지옥만 외쳤습니다. 그러면 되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요즘 예수천당 불신지옥에서 믿는 사람이 과연 얼마나 있겠습니까? 전도 대상자를 정하면 우선 기도를 열심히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분과 친해져야 됩니다. 사귐이 필요하고 깊게 사귀어졌을 때 그때 우리 교회 한번 가보자고, 내가 믿는 예수 한번 믿어보지 않을래, 이렇게 말해야 먹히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요셉과 그의 형제들 이야기. 요셉은 그의 형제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게끔 빌드업하고 있는 중입니다. 요셉이 바라는 것 유일한 소망 딱 한 가지입니다. 형제들의 회개입니다. 하나님 앞에 그들이 회개하려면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정직하게 돌아봐야 됩니다. 그런데 지난 20수년 동안 요셉의 형제들은 묻어놓고 살았습니다. 자신의 잘못을, 형제를 팔아버린 죄를 한 번도 진지하게 꺼내보지 않았고 고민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회개가 일어날 턱이 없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그 형제들을 하나님 앞에 세우고 자신을 정직하게 돌아보도록 다양한 방법과 수단을 강구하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그 절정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아버지의 허락을 받은 형제들이 막내 동생 베냐민을 데리고 각종 예물과 갑절의 돈을 가지고 요셉에게 찾아옵니다. 하지만 총리 요셉의 관심은 예물에도 없었습니다. 갑절의 돈에도 없습니다. 오직 그의 관심은 딱 한 사람 베냐민이었습니다. 형제들은 불안했습니다. 걱정, 염려가 됩니다. 이걸 알아차린 요셉이 걱정하지 마십시오. 안심하십시오. 안심시키고 억류대에 있던 시몬을 풀어줍니다. 그리고 식탁의 교제를 베풀어줍니다. 함께 배불리 먹었습니다. 좋은 음식을 마음껏 먹습니다. 밤이 깊어갑니다. 요셉은 알고 있습니다. 12명의 형제가 모여서 이렇게 자기가 식사 대접하는 것이 생애 처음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형제들은 알 턱이 없습니다. 하지만 형제들의 마음도 기쁨으로 벅차옵니다. 이제 날이 밝으면 이 모든 상황이 다 끝나기 때문입니다. 편안하게 잠을 잤습니다. 아침이 됩니다. 이제 길을 떠날 채비를 갖추는데 기쁘기 그지없습니다. 정탐꾼의 누명도 벗었습니다. 아버지가 걱정하시던 베냐민도 데리고 안전하게 집으로 갑니다. 곡식 자루에는 곡식이 가득 차 있습니다. 이제는 자기 가족들, 식구들 굶길 걱정이 없습니다. 염려가 없다는 말입니다. 다 끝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요셉에게는 아직까지 끝나지 않은 과제가 있습니다. 형제들의 회개 문제입니다. 그래서 요셉은 이렇게 행동합니다. 1절에서 3절을 보십시오. 함께 읽습니다. 요셉이 그의 집 청지기에게 명하여 이르되 양식을 각자의 자루에 운반할 수 있을 만큼 채우고 각자의 돈을 그 자루에 넣고 또 내 잔 곧 은잔을 그 청년의 자루 아귀에 넣고 그 양식 값 돈도 함께 넣으라 하매 그가 요셉의 명령대로 하고 아침이 밝을 때에 사람들과 그들의 나귀들을 보내니라.
곡식 자루에 곡식을 한가득 넣습니다. 돈도 거기에 다시 채워 넣습니다. 여기까지는 요셉의 사랑이고 진심이라고 호의라고 받아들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베냐민의 자루에 요셉이 아끼던 은잔을 넣어둔 겁니다. 이를 알 턱이 없는 형제들은 날이 밝고 이제는 가벼운 발걸음으로 고향을 향하여 길을 떠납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서 요셉은 청지기를 보냅니다. 가서 잡아오라고 합니다. 도둑질 해갔으니 다 잡아들이라고 말합니다. 청지기가 갔습니다. 너희들이 총리가 아끼던 금잔을, 은잔을 도둑질해 갔다고. 은잔의 도둑이 여기에 있다고 한번 살펴보자고 말합니다. 형제들은 펄쩍펄쩍 뜁니다. 우리는 은금을 도둑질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만약 우리가 그럴 것 같았으면 그때 그 돈을 왜 다시 가져왔겠습니까? 우린 그런 사람들이 아닙니다. 너무너무 억울해서 그들은 이렇게까지 말합니다. 9절을 보십시오. 함께 읽습니다. 당신의 종들 중 누구에게서 발견되든지 그는 죽을 것이요 우리는 내 주의 종들이 되리이다. 얼마나 억울했으면 이 자리에서 죽겠습니다. 우리는 모두가 다 당신의 종이 되겠습니다. 이렇게까지 말했겠습니까? 그러면 한번 열어보자. 자루를 풉니다. 나이가 많은 형제부터 시작해서 한 사람 한 사람 자루 안을 뒤지기 시작합니다. 11절, 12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들이 각각 급히 자루를 땅에 내려놓고 자루를 각각 푸니 그가 나이 많은 자에게서부터 시작하여 나이 적은 자에게까지 조사하매 그 잔이 베냐민의 자루에서 발견된지라. 10명의 형제들을 뒤질 때까지는 은잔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그렇지, 이 사람들이 오해한 것이구나, 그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그런데 막내 동생 베냐민의 자루를 열자마자 자루 아귀에서 은잔이 반짝반짝 빛나고 있습니다. 그 순간 형제들의 마음이 어땠을 것 같습니까? 절벽 끝에 서 있는데 누군가가 밀어버려서 천길 낭떠러지로 떨어지는 아득함 아니었겠습니까? 또 한 가지, 이들은 모두가 베냐민에게 심각한 배신감을 느꼈을 겁니다. 우리가 너를 어떻게 해서 여기까지 데려왔는데 넌 정말 이런 아이였냐? 그런 배신감이 형제들의 마음속에 있었지 않겠습니까? 아무리 베냐민이 아니라고 한들 증거가 나와버렸는데, 자루에서 은잔이 나와버렸는데 입이 10개라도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당사자 베냐민은 얼마나 또 당황했을까요? 도대체 이게 왜 여기에 들어와 있는 건지.
그런데 이들의 머릿속에 스쳐 지나가는 생각들이 있습니다. 다음 일어날 일들입니다. 아마 당연하게도 베냐민은 감옥에 들어갈 것이고 형제들이 아무리 울고 불고 탄원해도 총리 요셉은 들은 척도 안 할 겁니다. 이제 그렇게 되면 아버지에게 돌아갈 면목이 없습니다. 뭐라고 말해야 됩니까? 아버지 야곱에게. 있을 수도 없고 돌아갈 수도 없고 이런저런 불안감과 복잡함이 그들의 머릿속과 가슴을 가득 채웁니다. 이 복잡한 감정을 한마디로 말하면 절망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요셉은 왜 이 형제들을 절망의 저 깊은 심연으로 밀어버리는 걸까요? 왜 그렇게 하는 겁니까? 여러분, 우리 인생들이 정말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분명히 알려면 절망의 시간을 어떻게 이겨내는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의 진가도 절망의 시간에 드러나게 되는 법이고 그 사람의 정체도 절망의 시간에 극명하게 나타나는 법입니다. 그걸 요셉은 이미 경험했습니다. 요셉의 인생의 절망은 비교적 일찍 찾아왔습니다. 17살 소년이었을 때. 형제들에게 의해서 팔려가지 않습니까? 아버지 심부름 왔다가 미디안 상인들의 손에 의해서 이집트로 팔려갑니다. 한순간에 노예가 되어버렸습니다. 아버지에게 작별 인사를 고할 새도 없이 비정한 형제들의 손에서 팔렸습니다. 그거 절망 아닙니까? 그 절망의 상황에서 요셉은 두 가지를 딱 붙잡았습니다. 첫째는 성실이요, 두 번째는 하나님이었습니다. 우선 주인의 마음에 들려고 열심히 일했습니다. 보디발의 마음에 들려고 열심히 일했습니다. 눈에 들었습니다. 성실을 인정받았습니다. 그 집의 가정 총무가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시험이 찾아옵니다. 주인의 아내가 그를 유혹합니다. 하지만 그는 여호와 신앙을 붙잡고 있었기에 그 유혹에 넘어가지 않습니다. 절망의 시간에 그를 견디게 하고 지탱하게 한 것은 성실이었고 하나님 신앙이었습니다. 이 두 가지 붙들고 그는 절망을 버티고 견디고 이겨냅니다. 그런데 그 대가가 어땠습니까? 모함 아닙니까? 또 다른 절망으로 깊이 떨어집니다. 감옥에 들어갑니다. 감옥에 들어가서도 그는 여전히 성실함을 잃지 않습니다. 술 맡은 관원장, 떡 굽는 관원장의 안색을 살필 정도로 그는 열심히 일했습니다. 하나님 원망하지 않습니다. 그는 두 번에 걸친 깊고 깊은 절망 속에서 성실과 여호와 신앙을 굳게 붙잡았고 하나님은 저 깊은 수렁 속에 있는 그를 건져 올려서 이집트의 총리가 되게 합니다.
그는 그 깊은 절망을 경험해 봤기에 그때 이 절망을 이겨내려면 하나님 앞에 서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다는 걸 알고 있기에 형제들을 그 깊은 절망으로 밀어두는 겁니다. 어떻게 하는지 보려고. 여러분, 우리 인생에도 절망이 찾아옵니다. 인생의 주기마다 크고 작은 절망이 찾아옵니다. 그때 우리는 이 절망을 어떻게 다루십니까? 다윗은 인생을 살면서 두 번에 걸친 광야 경험을 합니다. 첫 번째는 사울에게 쫓겨다닐 때 십수년 광야를 떠돌아다닙니다. 그런데 그때는 견딜만 했습니다. 왜냐하면 비교적 나이가 젊었습니다. 십수년의 기간이었지만 그는 그곳에서 잘 견뎠습니다. 이겨냅니다. 이곳저곳 떠돌아다녔지만 그를 따르는 400명의 용사들도 있었습니다. 동시에 그를 쫓아다니는 사람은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남이었습니다. 견딜만 했습니다. 견디고 버티고 이겨냅니다. 그런데 진짜 절망스러운 상황은 노년에 겪었던 광야 생활입니다. 자신의 아들 압살롬이 그의 왕위를 찬탈합니다. 나이도 들었습니다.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받습니다. 아들 관리를 제대로 못해서, 자식 관리에 실패해서 다시 광야로 쫓겨나는 그의 인생, 절망이고 낙심입니다. 그때 그가 지어서 하나님께 올려드린 시편이 시편 3편입니다. 시편 3편 1절과 2절을 보십시오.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대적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 대적 중에 최고의 대적이 아들입니다. 사람들이 그에게 손가락질합니다. 다윗은 끝났다고. 그는 이제 구원받지 못한다고. 사람들이 그를 손가락질하고 이제는 절망과 낙심 천만한 가운데 삽니다. 하지만 그때 그가 어떻게 이 절망을 이겨냅니까? 3절과 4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하나님 앞에 엎드리지 않습니까? 그는 절망의 상황에서 하나님 붙들고 이 절망을 다루고 이겨냅니다. 쉬운 것 같은데 쉽지 않습니다. 절망이 닥치면 이 절망의 근원을 찾아서 해결하려고 하는 본성이 생깁니다. 다윗 같은 경우 남아있는 군사들을 모아서 압살롬의 군대와 전쟁할 수도 있습니다. 너무 수치스럽고 부끄러워서 자신의 목숨을 스스로 끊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무모한 전쟁하지 않습니다. 그는 자신의 목숨을 소중하게 여깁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절망의 시간을 견디고 버텨냅니다. 쉬운 것 같은데 쉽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12제자 가운데 가룟 유다가 있습니다. 유다는 예수님을 팔아버린 제자입니다. 예수님을 팔고 나서 그는 뉘우쳤습니다. 후회가 됩니다. 잘못했다는 생각이 마음속 깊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받았던 은 30을 가지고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게 갑니다. 하지만 그들은 냉랭했습니다. 우리가 무슨 상관이냐? 네가 책임져라고 합니다. 그때 그는 어떻게 합니까? 마태복음 27장 3절에서 5절을 보십시오. 함께 읽습니다. 그때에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그 은 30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이르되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하니, 그들이 이르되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냐, 네가 당하라 하거늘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놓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유다는 돈을 들고 성소까지 갔습니다. 성전까지 갔다는 말입니다. 성전까지 갔으면 성소에 돈을 던져놓고 스스로 목매어 죽어버릴 것이 아니라 성소에 갔으면 나가서 울어야 될 것 아닙니까? 그 앞에 가서 뉘우쳤다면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절망적인 상황을 아뢰는 게 순서입니다. 그걸 해야 됩니다. 성소까지 가놓고서는 성소의 문을 열고 은 30을 던져놓고 자기 스스로 책임지겠다고 목을 메어 죽어버린 자, 그가 유다입니다. 여러분, 절망의 상황에서 내가 내 인생 책임질 수 있습니까? 절망이라는 것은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이 끊어진 상황을 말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내가 책임집니까? 어리석은 사람들은 절망의 상황에 내가 책임지겠다고 말하는 것이 자기 목숨을 가지고 장난칩니다. 어리석기 그지없습니다. 절망의 상황에 해결할 수 없는 상황이 부딪히면 그때야말로 하나님을 붙잡아야 될 때입니다. 요셉이 그랬고 다윗이 그랬던 것처럼 유다는 자기 인생을 자기가 책임지려고 했습니다. 그게 책임지는 게 아닙니다. 비겁하게 피하는 것이지 결단코 책임지는 것이 아닙니다. 요셉은 형제들이 절망의 한계에 내몰렸을 때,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의 희망이 다 끊어졌을 때, 그때 하나님 붙잡기를 기대하고 그들을 절망 속으로 몰아두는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절망의 시간들이 있을 겁니다. 그때 하나님 붙잡아야 됩니다. 여호와 신앙 꼭 붙잡고 이 시간들을 견디고 버티고 이겨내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이렇게 던져진 형제들, 그들 중에 대표인 유다가 요셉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16절을 보십시오. 함께 읽습니다. 유다가 말하되 우리가 내 주께 무슨 말을 하오리까? 무슨 설명을 하오리까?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정직함을 나타내리이까? 하나님이 종들의 죄악을 찾아내셨으니 우리와 이 잔이 발견된 자가 다 내 주의 노예가 되겠나이다. 형제들은 요셉에게로 오면서 합의에 이른 것 같아 보입니다. 이 형제들이 뜻을 모았습니다. 우리가 연대 책임지자고 하자. 우리가 함께 책임지고 우리가 함께 여기서 종이 된다고 말해보자. 이것만 해도 형제들은 대단히 많이 성장하고 성숙하고 발전한 것 아닙니까? 그런데 요셉은 그들의 제안을 이런 지하에 거절합니다. 오히려 더 강하게 압박합니다. 17절 보십시오. 함께 읽습니다. 요셉이 이르되 내가 결코 그리하지 아니하리라. 잔이 그 손에서 발견된 자만 내 종이 되고 너희는 평안히 너희 아버지께로 도로 올라갈 것이니라. 평안히라는 말이 마음의 비수처럼 와닿지 않습니까? 평안하지 않은데 평안히 돌아가라고. 이 평안히라는 말을 곱씹어 보면 21년 전 요셉이 그렇게 소리 지르며 팔려갈 때 평안히 집으로 돌아간 형제들을 책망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제 선택은 형제들에게 달려 있습니다. 20수년 전의 상황과 지금의 상황이 매우 많이 닮아 있지 않습니까? 물론 본질적인 내용은 똑같은데 내용은 조금씩 다릅니다. 21년 전 형제들은 은스물에 요셉을 팔아버렸습니다. 그들을 구덩이에 가둬놓고 음식을 먹으면서 자기들끼리 웃고 즐거워하다가 상인들이 오자 은스물을 받고 팔아치웠습니다. 그리고 진짜 평안히 자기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는 확실한 명분이 있습니다. 어떤 명분입니까? 베냐민은 빼도 박도 못하는 도둑입니다. 아버지에게 돌아가서 할 말이 있지 않습니까? 아버지께서 그토록 아끼는 막내 아들이 알고 보니 도둑놈이었습니다. 총리의 은잔에 손을 댔습니다. 잡혀서 감옥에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아버지. 우리 힘으로 어떻게 합니까? 총리가 잡아두겠다는데? 아버지의 그 사랑하시는 아들이 도둑입니다. 아버지 울어도 소용없고 아버지 원통해도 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말할 수 있지 않습니까? 충분한 명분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내용이 다르고 상황이 비슷해도 본질은 똑같습니다. 형제를 유기하는 본질은 똑같습니다. 과거에는 없던 명분을 만들었습니다. 그의 옷을 벗기고 짐승을 잡아 피를 묻힙니다. 아버지에게 던져주며 말합니다. 아버지 오다가 주웠습니다. 이 피가 보니까 요셉의 피입니다. 맹수에게 잡아먹힌 게 틀림없습니다. 그리고 던져줍니다. 없던 명분을 만들었고 지금은 명분이 이미 만들어져 있는 겁니다. 똑같은 상황입니다. 본질적으로 형제를 버려두고 가는 상황은 똑같습니다. 여러분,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요? 믿음의 사람들이 살다 보면 과거에 지었던 죄의 상황과 똑같은 상황을 직면할 때가 있습니다. 과거에도 이 죄에 넘어졌는데 시간이 지나서 똑같은 상황을 맞이해서 똑같이 넘어져 버린다면, 그럼 우리는 십수년이 지나는 동안, 20년이 지나는 동안 신앙의 성장이 있었던 겁니까? 없었던 겁니까? 신앙의 성장이 없는 사람은 같은 상황이 오면 똑같은 죄를 반복하고 같은 문제 계속해서 넘어집니다. 믿음의 성장이 있는 사람이야말로 같은 상황이 오면 반성하고 돌이켜서 그 죄에 넘어지지 않습니다. 나이가 20에서 40이 되고 60이 되어도 20살에 지었던 죄가 60까지 반복되면 그 사람은 그냥 늙은 것이지 성장한 게 아닙니다. 40대에 지은 죄가 80이 지나도 고쳐지지 않으면 그 사람은 여전히 똑같은 하나님 앞에 죄인이지 성장한 게 아닙니다. 성장이라고 하는 건 과거의 잘못을 철저하게 반성하고 돌이켜서 똑같은 상황이 왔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같은 상황으로 기회를 주실 때 그 기회를 붙잡고 두 번 다시 넘어지지 않는 겁니다. 한 번은 넘어질 수 있습니다. 두 번 실패하고 세 번 넘어지면 그건 실력이 없는 겁니다. 믿음의 실력이 없는 사람, 그런 사람이 돼서 되겠습니까? 베드로 사도는 똑같은 죄에 걸려 넘어지는 사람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베드로후서 2장 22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참된 속담에 이르기를 개가 그 토하였던 것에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누웠다 하는 말이 그들에게 응하였도다. 적어도 우리가 인격이 있는 사람인데 개돼지보다는 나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개와 돼지보다는 나아야 되는 인간. 적어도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사람이라면 과거에 넘어졌던 그 죄에 또 걸려 넘어지고 똑같은 잘못을 반복하는 인생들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요셉은 형제들에게 기회를 주는 겁니다. 반복하지 말라고. 형제를 두고 가는 어리석은 죄 반복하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택의 기회를 주십니다. 그 기회를 붙잡아야 됩니다. 그 기회를 꼭 붙잡아서 우리 믿음의 성장을 하나님 앞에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절망의 구렁텅이에서 요셉처럼 다윗처럼 하나님을 붙잡겠습니다. 하나님 붙잡고 성실하게 믿음으로 살아내겠습니다. 가룟 유다처럼 어리석은 선택하지 않게 하옵소서. 절망의 상황에서 내 인생 내가 책임질 수 없사오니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이 상황을 건너가고 돌파하고 견디고 이겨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이가 들어도 성장이 없으면 늙어가는 것밖에 별다른 것이 없다고 하셨사오니 주여, 우리가 나이가 들어가며 믿음의 성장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과거에 넘어졌던 것 다시는 넘어지지 않게 하옵소서. 사탄에게 한 번은 속아도 두 번은 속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고 선택하게 하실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택할 수 있도록 주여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